국회의원 선거가 막을 내리면서 단체장과 지방의원 입지자들은 하나둘씩 2년 앞으로 다가온 지방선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총선에선 도내 국회의원이 4명이나 교체되면서 지방선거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이는데요. 벌써부터 당선인의 상대편에 섰던 자치단체장과 지방의원들의 교체설까지 나돌면서 후폭풍이 거셀 전망입니다. 정원익 기자입니다.
지난 1월 군산시의회 더불어민주당 공천장을 놓고 치열하게 맞붙은 김의겸, 신영대 후보 측 의원들이 거칠게 대리전을 펼쳤습니다.
신영대 의원은 군산시의 국회의원입니까? 아니면 김제시의 국회의원입니까? 이렇게 군산 시민을 기만한 것도 모자라.
낮은 청렴도에 대해 원 스트라이크 아웃제를 도입하겠다며 글을 올렸습니다. 명백한 월권 행위입니다.
김수흥, 이춘석 후보가 맞붙은 익산갑에서도 익산 시의원들이 갈라지면서 치열한 각축전을 벌였습니다. 전주병 선거구에서는 정동영 후보가 민주당의 지침에 따라 지방의원들은 현역 국회의원을 공개 지지하지 말고 경선 중립 의무를 지키라며 경고하기도 했습니다. 현역 의원이 단수 공천을 받은 전주갑과 익산을 군산, 김제, 부안, 을을 제외하면 선거구마다 상황은 모두 비슷했습니다. 총선이 끝나면서 현역 의원이 바뀌게 된 선거구에서는 지방선거 지형도 크게 바뀔 전망입니다. 지역위원장인 국회의원이 공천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만큼 총선에서 당선자의 경쟁 후보를 지원했던 시장군수 입지자나 지방의원 출마 예정자는 입지가 크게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일부에서는 이들에 대한 교체설까지 나돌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 과정에서 일부분이지만 민주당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 변화의 흐름은 앞으로 다가올 지방선거에도 작용이 될 거고, 그런 점에서 민주당 안에서 유권자가 선택할 선택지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무소속인 최영일 순창군수와 황인홍 무주군수의 민주당 복당 여부도 해당 지역 단체장 선거에 가장 중요한 관심사입니다. 또 대법원 판결을 앞둔 이학수 정읍시장, 주민소환 투표가 추진되고 있는 최경식 남원시장의 거취도 해당 지역 입지자들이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JTV뉴스 정원익입니다.